안녕하세요. 진마켓 골프의 Paul Sin입니다. 골프 스윙 원리에서 그 관성의 법칙을 잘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리운동 법칙을 얘기할 때 뉴턴의 운동 그 일, 이, 삼 그 세 가지 법칙이 있습니다. 관성의 법칙에서 나오는 이제 관성력과 가속도의 법칙에서 나오는 가속력, 또 작용과 반작용에서 나오는 그 원심력, 이 그 세 가지 힘들을 그 순서대로 잘 그 발휘를 해야만이 최대로 거리를 늘릴 수가 있고 또 방향도 이제 좋아집니다. 오늘은 이제 가장 그 중요한 제일의 법칙, 관성의 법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관성의 법칙이라고 얘기를 하면 에, 정지한 물체는 그, 그 자리에 그대로 있고 어, 있으려고 하고, 또 한쪽 방향으로 그 운동하려는 그 물체는 그 방향으로 계속 어, 움직이려고 한다. 그런 이제 그 성질을 이제 관성의 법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스윙을 할 때 이 관성의 법칙을 어떻게 이용하는가, 어, 그런 점을 이제 순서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백스윙을 할 때 관성의 법칙을 잘 이용해야만 합니다. 어, 백스윙을 할 때 보통 낮게, 멀리, 조용히 그 아크를 크게 또 힘 빼고 이렇게 하라고 합니다. 아, 이 말은 이제 관성의 법칙을 잘 이용해서 하라는 그런 말입니다. 많은 골퍼들은 팔꿈치를 이제 접으면서 이제 백스윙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 두 가지 스타일로 잘못을 하는데, 하나는 양쪽, 양쪽 그 팔꿈치를 접으면서 이제 클럽을 들어 올리, 올려서 백스윙을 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그립을 이렇게 누르듯이 이렇게 뻗쳐내면서 밀쳐내는 방식으로 이제 백스윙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힘으로 하는 것입니다. 둘 다 백스윙을 잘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백스윙 top에 이제 이렇게 하면 힘이 들어가면 제대로 힘을 쓸 수가 없습니다. 백스윙 top에서는 항상 가벼운 느낌이 들어야 하고, 어, 한가로운 느낌이 들어야 이제 합니다. 그래서 그런 다음에 에, 왼쪽 엉덩이를 빠르게 이렇게 돌리면 이제 다운스윙을 이제 하면 된다, 이제 이렇게 말을 이제 합니다. 우리가 이제 그네를 탈 때를 생각을 해보면, 어, 그네를 이제 크게 그 멀리 어, 잘 타기 위해서는 그네 꼭대기 지점에서 이제 발을 어, 굴려줘야만 이제 그네를 크게 탈 수가 있습니다. 어, 그네를 타면서 최고 높이에 이제 도달을 했을 때 예, 중력의 가속도가 제로 상태가 됩니다. 이 순간이 무게도 속도도 다 이제 모두 제로가 되는 그런 지점입니다. 이 지점을 이제 최고점이라고 하면, 이 지점에서는 붕 뜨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렇듯 최고점일 때 다운스윙이 시작이 돼야 최대 속도를 낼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백스윙 top에서 왼발을 확실히 디뎌주면서 속도를 내줘야만이 스윙을 잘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공을 맞추기 위해서 어, 공 그 많이 끌고 와서 이렇게 공을 쳐라 이렇게 해서는 속도를 낼 수가 없습니다. 구름판을 제일 그 최고점에서 굴려서, 굴려야만이 힘을 낼 수 있듯이 속도를 내서 크게 그네를 탈 수 있듯이 어, 백스윙 그 top에서부터 왼발을 어, 디디면서 속도를 내줘야지 속도를 이제 올릴 수 있다, 이런 어, 얘기입니다. 에, 관성의 법칙을 이용해서 이제 백스윙 하는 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테이크 어웨이 할 때 양팔은 이제 굽히지 않는 채 뒤쪽으로 클럽을 던지듯이 이제 하는데, 아, 이때 왼팔이 아홉 시 지점에 왔을 때 이렇게 어, 몸통 그 회전을 일시 정지하는 듯이 동작을 이제 하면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클럽은 이제 계속 어, 지나가려고 하는 이제 뒤쪽으로 위쪽으로 어, 지나가려고 하는 그런 성질이 있기 때문에 그 성질을 이용해서 백스윙 top으로 클럽을 이제 올라가서 어, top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때, 이때부터 이제 아홉 시 지점부터는 코킹이 자연스럽게 저절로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아, 코킹이 만들어지면서 어, 헤드가 이제 어, 지나가는 방향대로 상체가 이제 따라가면서 어, 백스윙이 완성되게 되는 것입니다. 아, 이렇게 해야만 힘으로 억지로 백스윙 top을 려고, 어, top을 만들려고 하지 않아도 되고, 관성의 법칙을 이제 클럽을, 관성의 법칙을 잘 이용해서 클럽을 지나가도록 어, 자연적으로 그 자연스럽게 백스윙 top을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어, 힘으로 또 일찍 그 코킹을 해서 어, 백스윙을 한다든가, 또 어깨를 너무 많이 밀어넣어서 백스윙을 하려고 한다든가, 아니면 백스윙 top까지 양팔에 힘을 주고 이렇게 감아서 백스윙을 하려고 이렇게 하면 어, 관성의 법칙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어, 다시 한번 어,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클럽을 뒤쪽으로 이렇게 던지듯이 해서 왼팔이 약 아홉 시 위치에서 일시 정지하는 듯이 하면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계속 가려고 하는 성질 때문에 백스윙 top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공이 정지되어서 어드레스를 해서 백스윙을 시작을 할 때도 클럽이 정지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계속 있으려고 하고 어깨는 오른쪽으로 이제 밀어내려고 하기 때문에 좀 어깨가 먼저 가고 클럽이 뒤따라가면서 이렇게 가듯이 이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아홉 시에서는 몸이 이제 브레이크가 걸리듯이 일시 정지하는 그런 상태를 만들면 관성의 법칙에 따라서 클럽이 자동으로 올라가서 이제 백스윙 top이 만들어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몸통이 덜 들어오면 어, 어, 클럽이 이제 돌아가면서 몸통이 이제 수동적으로 따라가면서 백스윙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다운스윙은 백스윙 top에서 정점이 이루어지자마자 이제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 순간 이제 전환 동작이라는 것이 중요한 것인데, 어, 백스윙 top이 완성되기 전에, 직전에, 그러니까 약 수치로 얘기를 하자면 약 구십오 퍼센트 정도, 구십오 퍼센트 정도라고 얘기할까요? 그 지점에 다운스윙, 왼발로 땅을 짚는 그 전환 동작을 이제 시작을 합니다. 전환 동작은 백스윙 top 부분에서 코킹된 어, 왼팔의 새끼 손가락 쪽 그 끝쪽부터 어, 다운스윙 어, 시작 그 부분인 왼발 그 복숭아뼈 바깥쪽, 그러니까 복숭아뼈까지 예, 일종의 그 연결이 되는 어떤 근육이 연결되는 식으로 생각을 한다면 그 연결선이 최대로 늘어나서 어, 활시를 많이 당기는 듯이 이렇게 백스윙 top을 만들면 이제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왼손 새끼손가락 끝과 왼발 복숭아뼈가 최대한 멀리 백스윙 top이 만들어지게 하는 것이 가장 이제 이상적입니다. 이렇게 하면 긴장감이 높아지고 많이 이게, 어, 파워가 축적이 되기 때문에 십오 퍼센트 정도는 더 이제 비거리가 늘어납니다. 백스윙 top에서 전환 동작을 할 때 아래로 이제 클럽을 어, 달리, 당기려고 합니다. 어, 체중이 이제 왼쪽으로 가기 때문에 체중 전환 운동을, 전환 동작을 하게 돼서 왼쪽으로 이제 당기려고 이제 우리 몸은 합니다. 그때 클럽은 이제 관성에 따라서 계속 어, 백스윙 top을 향해서 이제 올라가려고 이제 합니다. 이때 왼손목에 그 너무 힘을 주지 않고 힘이 적절하게 빠져 있으면 왼손목을 이 큰 서브, 큰 그 클럽이 오른쪽으로 이제 위로 가려고 하는 클럽의 에, 그 관성에 이제 좀 약간 져주는 듯이 움찔하는 그 찰랑하는 느낌을 이렇게 멈추는 동작을 해주면 어, 클럽이 이제 아래쪽으로 이렇게 shallow 그 눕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클럽을 이렇게 낮게 해서 공을 쳐라, 어, 등 뒤쪽에서 쳐라 하는 이 shallow 있는 동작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억지로 이렇게 왼 그 손목을 말아진다든가 왼손을 말아진다든가 오른손 하박을 그 외전 바깥쪽으로 돌려서 어, 의도적으로 이렇게 shallow를 하려고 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운스윙 할 때도 관성의 법칙을 이용하면 좋습니다. 몸통에 의해서 팔이 움직이다가 아, 몸통이 이제 급하게 브레이크를 잡듯이 저 약간 그 속도를 줄여주면, 정지를 해주면 팔도 이제 따라서 정지를 이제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어, 연쇄적으로 관성과 아, 각 운동량 그 보존의 법칙, 코암 이 법칙에 따라서 이제 클럽은 최대 속도를 내면서 관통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코암의 법칙을 이제 설명을 또 드리겠습니다. 팔과 클럽이 몸통에 의해서 약 사십 킬로미터로 다운스윙을 이제 하고, 몸통에 의해서 팔이 급정결을 하게 되면 이제 멈추는 거기 때문에 팔십 킬로미터가 이제 제로가 됩니다. 이때 팔의 속도 사십 킬로미터만큼이 이제 클럽으로 이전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 클럽과, 어, 클럽이 이동했던 사십 킬로미터, 그 다음에 팔의 그 이동해 하고 있었던 사십 킬로미터가 합쳐져서 급정거를 함으로써 클럽의 이제 그 속도가 사십 킬로미터가 전이가 되, 되는 그런 결과로 팔십 킬로미터로 클럽이 속도가 이제 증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운스윙을 하다가 속도를 죽여라 하는 얘기가 이제 이런 그 원리에 의해서 나오는 것입니다. 만약 약간의 손실을 감안하면 팔십 킬로미터까지는 안 나오겠습니다만 힘껏 휘두른 것보다는 훨씬 빠르게 이제 다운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제 물리 그 운동 법칙에 이제 따라서 스윙하는 것입니다. 힘으로만 스윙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사족 같은 얘기이긴 합니다만 어, 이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아, 그러면은 그 클럽을 휘두르고 나서 공을 치고 나서 릴리즈 포인트 지점에서 최대 속도를 가속을 해주라 이런 얘기를 이제 합니다. 여기서는 급정거를 했는데 어, 공을 치고 나서는 또 가속을 해주라. 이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이제 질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그 부분은 어, 오른손이 이제 해야 할 일이고, 오른손의 그 가속, 오른손의 속도를 어, 이 클럽에 이전을 시키는 그 가속도의 이제 원리를 이제 적용해서 스윙하는 것인데, 그 부분은 제가 다음 방송에 연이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드레스를 할 때 왼손등 바깥에 가상의 이제 그 수직으로 벽을 하나 세웠다 이렇게 가정을 하고, 다운스윙을 할 때 몸통으로 팔을 이제 왼쪽 겨드랑이에 이제 붙여서 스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 겨드랑이에서 떨어지면 힘을 이제 쓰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몸통으로 가상의 벽을 이렇게 치듯이 부딪히듯이 이렇게 움직이면 클럽은 연쇄적으로 관성의 법칙과 앞서 설명한 코암의 법칙의 이제 그런 그 결과에 따라서 클럽이 빨리 이제 지나가게 됩니다. 벽에 부딪히듯이 그 하는 동작은 어 이제 설명을 하자면 이제 망치질을 할 때 클럽 그 망치를 때려치기 전에 곧바로 그 움찔하는 멈춤 동작이 있습니다. 브레이크를 잡는 동작. 그래서 이제 망치를 칩니다. 그리고 또 임팩트 병을 백을 백을 이렇게 치, 치는 연습을 할 때 백을 이렇게 치기 치려면 잘 치려면 이제 손목을 약간 그 릴리즈 풀어주는 듯이 하면서 쳐야 합니다. 그리고 어, 가벼, 가벼운 그 alignment stick이나 아니면 클럽을 이제 거꾸로 만약에 휘둘러 볼 때 어, 임팩트 지점에서 휙 소리가 나게 하려면 어떻게 손목 동작을 이제 해야 하는지, 또 야구 배트로, 야구 배트로 이제 공을 쳐내려고 한다면 어, 여러 그 신체를 어떻게 그 브레이크를 잡는 동작을 해야만이 공을 멀리 칠 수 있는 것인지, 이런 그 동작과 이제 비슷한 그 벽에 부딪히는 듯이 하는 동작은 이제 비슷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해가 가실 것입니다. 골프 자신의 그 힘으로 힘만 써서 휘두를 때 이제 백이라는 숫자가 나온다고 보면, 이런 그 물리 운동 법칙을 이용을 해서 어, 관성력과 가속력과 원심력 이런 걸 잘 이제 발생을 시키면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는 더 이제 거리를 늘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힘으로만 이렇게 그 스윙을 하는 것은 이런 그 운동 법칙을 모르고 이제 스윙을 해서 이제 그런 것입니다. 골프 스윙 그 운동 순서, 시, 그 kinematic 이제 시퀀스라는 얘기를 제가 여러 차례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순서는 이제 발바닥, 무릎, 골반, 상체, 왼팔, 클럽, 그 다음에 이제 오른팔. 오른팔이 마지막에 나오는 거는 공을 치고 나서는 오른팔로 가속을 해줘야 된다는 뜻에서 이제 오른팔이 여기 이제 순서가 쓰여 있습니다만, 이런 순서대로 연쇄적으로 관성을 일으켜서 이제 파워를 키워, 키우는 것이 이제 그 스윙을 빨리 하고 어, 비거리를 늘리는 이제 비결입니다. 어, 우리가 자동차로 얘기를 한다면 발바닥하고 상체, 그러니까 상체는 왼쪽 그 광배근을 얘기를 합니다. 몸통에 있는 그 광배근을 얘기하는데 발바닥과 상체까지가 이제 몸통이라고 얘기를 하면 자동차는 엔진입니다. 어, 그래서 이 부분이에서 만들어진 힘이 이제 미션으로 전달된다고 보면 왼쪽 겨드랑이와 어, 왼팔 그 상박 부분, 왼쪽 겨드랑이와 상박 부분, 그 부, 부분이 이제 자동차로 얘기하면 미션에 이제 해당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몸통에서 생성된 힘이, 그러니까 발바닥, 발바닥과 왼쪽 그 상태를 당기는 힘, 광배근으로 당기는, 당겨서 만들어지는 그 힘이 이제 팔로 전달하려면 왼쪽 겨드랑이에, 겨드랑이에 저 왼팔이 붙어 있어야만 팔을 통해서 이제 클럽으로 힘이 전달되는 것입니다. 관성의 법칙으로 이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어드레스 때 쥔 그 왼손 새끼 손가락 끝에 가상의 벽을 에, 에, 땅에 그 직각으로 수직으로 이렇게 세운 다음에 다운스윙의 목적지인 곳에 코킹된 왼팔과 샤프트의 각도를 유지한 채 몸통 스윙으로 왼팔 전체를 여기 수직으로 세운 벽에 강하게 이렇게 부딪히면 관상의 법칙과 관성의 법칙과 운동량 보존의 법칙에 따라서 클럽을 그냥 휘두르는 것보다는 아주 빠른 스피드를 어 이제 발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런 원리를 모르고 어 힘만 써서 몸통과 팔과 클럽을 빨리 휘두르고만 하면 결코 스윙을 잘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말씀드렸던 것은 이제 관성의 법칙과 각 운동량 그 보존의 법칙, 멈춰야만이 속도를 낼 수 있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그 뉴턴의 이제 이 법칙, 가속도의 법칙과 어, 삼 법칙, 작용과 반작용 법칙에 대해서 한꺼번에 말씀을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어서 한 가지 부탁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희 그 진마켓 골프의 구독 팔천 명 감사 그 이벤트에 좀 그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참여해 주신 분들에게는 추첨을 통해서 네이비 선, 선글라스를 삼십 세트를 준비했습니다. 많이, 많은 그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